모든 n에 대하여 가우스 알파 더하기 가우스 2알파 플러스 땡땡땡 가우스 n알파가 n의 배수이다 를 만족하는 알파의 값을 찾으세요 라는 문제입니다. 아, 참고로 가우스 알파는 알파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를 의미합니다. 문제 바로 풀어보겠습니다. 자, 감이 잘 안 오니까 처음에 알파는 제일 만만한 1, 만만돌이 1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알파의 1을 대입을 하면은 가우스 1, 가우스 2, 가우스 n 이렇게 되겠죠. 그런데 이것들은 다 정수기 때문에 그냥 나오죠. 1 플러스 2 플러스 땡땡땡 뭐 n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정리를 쓰면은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까지는 알겠는데 이게 이제 n의 배수인지 따져야 되는 거죠. 여기서 모든 n에 대하여 만족해야 되니까 n이 2일 때도 만족해야겠죠. 그러면 2분의 2 곱하기 3이 되는데 이거는 3이죠. 그러면 이거는 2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죠. 그래서 위의 조건에 위배가 됩니다. 요거는 안 된다. X. 그 다음에 알파는 2 한번 보겠습니다. 2라고 하면은 가우스 2, 가우스 4 플러스 땡땡땡 가우스 뭐 2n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거는 2로 묶은 다음에 1 플러스 2 플러스 땡땡땡 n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공식에 의해서 n 곱하기 n 플러스 1이 되겠고, 이거는 그러면 네, n 곱하기 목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n의 배수가 맞죠. 이거는 됩니다. 자, 여기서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이 2 때문에 뭔가 안 되는 거를 눈치를 챘을 겁니다. 위에 거는 이제 홀수라서 이 2가 지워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면은 밑에 있는 거는 짝수라서 여기 2 이렇게 있어서 지워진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걸 토대로 해서 이제 일반화를 시킬 건데요.